여러분, 이런 경험이 있으셨나요? 휴대폰 배터리가 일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을 때 느껴보신 그 불안감 기억나시죠? 성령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 하나가 나오는데 바로 권능이라는 단어입니다. 권능, 뒤나미스, 다이나마이트, 아주 폭발적인 에너지를 뜻합니다. 우리의 절대적 한계를 뛰어넘게 하는 하늘의 힘이죠. 예수님이 승천하신 뒤 제자들은 여전히 문을 잠그고 숨어 있었습니다. 왜 숨어 있었을까요? 그들은 지식은 있었지만 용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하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그런 겁쟁이 베드로가 세상에 나가 담대히 복음을 전했고 베드로 한 사람의 설교로 삼천 명이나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전구는 아무리 멋져도 전기가 통하지 않으면 어둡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도 성령의 전류가 흐를 때 비로소 빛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지식이 불타오르고 마음이 움직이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길 수 있는 담대함이 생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 어떤 부분에서 힘이 부족하다고 느끼십니까? 만약 지금 바로 성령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의지한다면 과연 어떤 변화가 내 삶 가운데 일어날까요?